감사합니다. 네. 엄청 힘들어 하시는데.
너무 떨려요. 손발이 다 떨려요.
근데 포즈는 잘하시던데.
그냥 안 떨린 척해서 열심히. 뒤늦게 대표에 합류했지만 열심히 해서 꾸준히 올 수 있게끔 노력하는 선수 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.
Go. Stage nine.
저도 제대로 하는 건 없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네, 한다면 더 지금 기량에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박세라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 가세요. 안녕하세요. 가세요.
팔십오 퍼센트 나온 것 같은데.
가세요.
네.
지금 계속 기다렸어요, 이금민 선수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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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
네, 저 언니 기다렸어요. 언니 길 모를까봐.
네, 제가 처음이라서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. 대표 선배잖아요. 대선배예요, 대표로 따지면.
아, 언니, 에휴, 그런 말 하지 마요, 진짜.
<laughs> 많이 도와주겠니?
창피하게. 아유, 언니가 더 잘할 거잖아요.
아, 잘해야죠.
<clears throat>
<laughs>
처음 이제 훈련 해보니까 어때요?
생각보다 선수들도 유쾌하고 감독님도 프리하시고 하셔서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막 과묵하고 조용했다면 더 긴장됐을 텐데 처음이라 그런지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.
아니, 시작, 시작도 안 한 거야. 처음이라 그래요, 언니. 이게 첫 훈련이라.
아, 그래? <laughs> 네.
<laughs> 이거 잘 모르는 것 같은데, 언니 처음 훈련이라 그런 거예요.
근데 첫 이미지가 중요하니까 그래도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